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E200 카브리올레입니다. 2016년식에 69,000km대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LED intelligent light 시스템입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입니다. 레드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9,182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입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배기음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